이 사람이 로베르 원래 이렇게 먹는 거야? 뜨거워, 뜨거워. 아주. 아침부터 이제 먹어주고 시작해야죠. 네, 샐러드랑 치즈, 자두. 대박. 네, 지금은 12시 10분 정도 시차 적응을 비교적 잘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제 소셜의 여파로 지금 피곤한 상태입니다. 아침밥을 던던하게 챙겨 먹었고, 네, 그럼 전 준비를 해야 되는데 너무 귀찮고요, 지금. 아, 더워. 아, 더워. 아, 더워. 이렇게 더워. 지금 여기 브롱스에 있는 맥도날드에 왔어요. 바깥에 오늘 날씨가 30도 넘어가 32도 막 너무 더워가지고 쪄 죽을 것 같아가지고 에어컨을 바람을 맞아야 살 것 같아가지고 브롱스가 여기가 조금 위험한 지역이라 그래가지고 좀 걱정도 되고 그랬는데 걱정이 되고 있는 상태죠. 계속 걱정이 돼요. 무슨 일이 있을까봐 걱정이 됩니다. 등쳐 먹어도 될 것 같은 그런 아우라를 풍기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자유롭게 들고서 막 찍을 수가 없어. 그래가지고 눈치를 보면서 지금 조용하게 씹으려고 있습니다. 아까 그 치킨랩을 먹었는데 하나를 먹는 장면도 못 찍었어. 너무, 너무 등쳐 먹어도 될 것 같잖아. 그래서 그거 먹었지만 또 배가 고프다는 그런 말이죠. 몸 사리면서 지금 하고 있어요. 무서워. 지금. 왜냐면 제가 아시아 인종이기 때문에 지나가면 다 쳐다봐. 이렇게 앵글이 못생김에 최적화된 앵글로 촬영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사실. 어쩔 수 없어요. 그리고 이제 대충 브리핑이 끝났으니까 이제 다음 장소에서 봅시다. 안녕. 여기 주변을 조금 그래도 한 번씩 찍어보려고 몰래 손에다가 지금 쥐고 가고 있어요. 여기는 길거리에 살사랑 바차타 노래가 엄청 나와요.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그냥 그릴 갖고 와가지고 펴놓고 막 고기 구워 먹고 춤추고 나와서 한가하게 놀면서 얘기하고 다 같이. 히스패닉 사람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로베르토? 뭐라고 써있어? 클레멘테 State Park. 이 사람이 로베르토 클레멘테라는 사람인가 봐. 뭐 야구 선수인가 같은데? 여기 이렇게 체스를 둘 수 있는 체스 여기 의자 또 세팅이 딱 되어 있고, 브롱스에 오면은 여기 한번 들려보시는 것도 추천? 나는 추천? 근데 날이 조금 덜 더울 때 오셔. 아까 애들 바글바글 했는데 지금 조금 줄었네. 애들 놀고 있지? 아, 이렇게 너무 아래서 찍으니까 너무 못생겨 보여가지고 약간 요런 앵글로 해줘야 되는데, 아, 여기서 이거 들고 설치면 너무 등쳐먹게 생겨가지고 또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 양해 말씀을 드리면서 다시 그 앵글로 돌아갑니다. 요 앵글로 자, 계속 유지를 하겠습니다. 다 왔다 이제. 뭐 똑같은 얼굴에 똑같은 옷 입고 얼굴만 보여주는 건데 이게 무슨 여행 브이로그인가 싶은데 <laughs> 약간 모르겠는. 그래 이제 아무튼 뭐 좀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원래 브리핑은 초반에 한 번에 쫙 하고 그 다음에 쭉 그 진행을 보여주는 거예요? 아니면은 이렇게 할 때마다 중간중간에 브리핑을 하는 건지 나 도대체 감이 안 오네? 여행 브이로그는 어떻게 찍는 겁니까? <laughs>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건지 모르겠네. 그리고 뭐 주변을 보여주지 않고 지 얼굴만 찍어대고 그걸 말만 하는데 이게 무슨 브이로그인지 도대체 알 수가 없다. 아무튼 뭐 그렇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만. 자, 네네, 저녁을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퀸즈이고요. 피자를 먹을 것인데 이 피자집의 이름이 아모레예요. 아모레. 이 아모레라는 피자집에서 피자를 먹을 것이다. 제가 원래 피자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 사람으로서 맛있다고 하는 피자를 먹을 때마다 별로였거든요. 여기는 어떠할 것인가? 추천을 듣고 왔지만 약간의 의구심이 드는 바? 왜냐면 진짜 맛있다고 하는 피자들을 보면 정통 진짜 찐 피자들은 진짜 도우에 토마토 소스랑 치즈밖에 안 올라가는 거야. 나 재료가 한 3가지 정도밖에 없더라고. 그래서 아, 이 밀가루 덩어리를 피알못이다. 하지만 먹어보겠다 하면서 지금 들어갑니다. 들어갔어. So first slice, plain slice. 슬라이스 4개랑 음료 2개 해가지고 19불이 나왔습니다. 아이고. 전형적인 뉴욕 슬라이스 피자라고 합니다.
It's Amori. This
엄청 커. 이거 medium이야? 얼마나 맛있을지 제가 한번 판단을 해볼게요.
미안.
대박이야. 비주얼 장난 아니다.
The best part, the sweet sauce.
대박이다. 야, 이거 진짜 빨리 먹어야지.
되게 뜨거워. 되게 뜨거워.
야, 비주얼 미쳤어. 이런 맛있는 피자를 소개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 먹지도 않았는데 맛있다고 난리. 쟁반째로. 되게 주시하군. 잘못 먹었다가 입천장 다 뒤게 생겼어. 원래 이렇게 먹는 거야?
I do it. I'm just doing it.
진짜 맛있는데?
Good, right?
피자 한 조각이 내 손바닥보다 커. 내 얼굴만 해요.
뜨겁다.
진짜 맛있다.
Very nice.
원래 피자 위에 뭐 이것저것 올라가는 걸 좋아하는데 이건 진짜 밀가루 도우랑 토마토 소스랑 치즈 딱 3개 끝. 근데 진짜 맛있어요. 이게 주시하니까 음료수를 안 먹어도 될 정도야. 근데 페페로니를 안 먹으면 아쉬우니까 페페로니 하나 더 시키려고요. 이요. 와우. 뜨거워. 맛있다. 한국에서 먹는 페페로니 피자는 페페로니 피자가 아니다. 우리는 페페로니가 뭔지 모르고 있다.
And then
이것이 페페로니다. 근데 좀 짜다. 많이 짜네. 오! 아, 짜. 아, 좀 짜. 먹다 남은 건데 싸가야지 집에. 잘 먹었다. 잘 먹었다. 혓바닥이 뒤었다. 짜다. 하지만 맛있다. 좋다. 한 줄 평. 간단한 요약. 좋았다. 만족스러웠다. 여기 오는데 톨비가 너무 비싼 나머지 그냥 돌아가는 것은 아쉽다며 지금 플러싱 구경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옆이라 금방을 도착을 했지요. 여기가 바로 플러싱이라는 곳입니다. 자, 한번 다 같이 이 거리를 구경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생겼고요. 다 중국말로 써있고요. 냄새도 중국 냄새 납니다. 여기 샤오롱바오 파는 곳이다. 자, 버블티. 여기는 행복당이라는 데인데, 아, 이렇게 생겼습니다. <gasps> 8불이야? 미쳤다. 너무 비싸다. 대박. 근데 여기 한번 먹어보는 거 추천. 집으로 바로 가기 좀 아쉬워서 걸어보는 플러싱의 거리. 발 마사지를 한번 받아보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For the massage, $30. Half hour, half hour tip $10.
30분짜리. 바로 여기 있구나. 발을 뻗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못할 정도는 아닌데 조금 싼 것도 아니다. 이런 거는 베트남이나 태국 이런데 동남아 여행 가셨을 때 많이 받고, 뉴욕 와서는 이런 거 받으면 좋겠지만 돈이 많으시면 받으십시오. 그러나 30분에 30불, 1시간에는 50불. 50불이면 거의 10만 원 좀 안 되는 돈이니까 좀 그런 건 태국 가서 받으세요. 어떻게 하는 거야?
休息休息休息。
오! Yes. 오, 뜨거운데? 오, 뜨거워, 뜨거워. 아주 뜨뜻하다. 괜찮은 것 같은데, 느낌이? 아, 감사합니다. 물 주시네요. 여기. 초록색 물이 있네. 제 발이 못생겨. 다시 말해봐.
쥐 받고 있어.
쥐를 받고 있어?
등에 쥐 받고 있어.
아, 저 말은 쥐가 난다는 뜻입니다. <laughs> 그거를 쥐를 받는다고. 지금 쥐를 받고 계십니다. 쥐가 난다는 말을 쥐를 받고 있다고 한 거예요. 자, 뜨거운 물에 담갔던 발을 꺼내가지고 어떻게 해주네요.
Is it really
끝나고 이제 나가는데 30분이 금방 갔는데 여기가 어디냐? 여기다 이 말이에요. 여기다. 아, 료코스파 중국 타운에 있는데 왜 이름은 일본 말인지 모르겠다는? 저는 그냥 그랬다. 별로였다. 아마 그 마사지 하시는 분이 누구냐에 따라 다른가 봐요. 그래서 마사지를 누구한테 받느냐가 중요하다. 누가 걸리느냐에 따라서 복불복이다. 그래서 그거는 당신의 운에 맡기겠다. 그런 한 줄 평 되겠습니다. 아, 발이 아주 깨끗해진 <laughs> 느낌이네. 발이 아주 깨끗해진 느낌이야. 발이 간지러워가지고 나는 <laughs> 아우, 간질간질해가지고 움찔움찔했어. 밤에 이렇게 하는 그런 거 뭐라고 해야 되지? 밤에 이렇게 지친 그 심신을 위로받고자 이렇게 밤거리에서 그것을 찾아시는 그 고객님들이 계시잖아요. 그리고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카메라를 들고 막 이렇게 찍으니까 좀 아닌 것 같아가지고 마음껏 카메라를 들고 행패를 부리지 못했습니다. 카메라를 들고 막 다니면 좀 뭐라 그러지, 미안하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그렇게는 못하니까 마음껏 찍지를 못했어요.
아무튼 그렇다.